자, 오늘 영상 썸네일 바꾸는 법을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에 들어갑니다. 자, 다들 여기 보시면 제 채널이 나오죠? 자, 동영상 클릭하고요. 자, 만약에 이거 컴퓨터 계정이랑 커피타워 있죠? 이거를 할 거예요. 자, 봐보세요. 바로 이비스 페인트에 가줍니다. 지울게요. 자, 이비스 페인트에 이렇게 뜨면은 여기 사진 모양 누르세요. 그리고요, 저는 일단 따따따 안돼. 제가 썼던 건 이렇게 나와 있네요. 일단 커피타워니까 커피타워 이거? 자, 이걸 골라줍니다. 그럼 이렇게 나오도 체크를 네, 브러쉬 눌러. 그리고 색깔 검정색으로 해. 아, 맞다. 나 펜 있지? 태블릿으로 하시는 분은 펜이 있죠. 그 펜으로 하면 진짜 편해요. 이 선들을 다 이렇게. 아씨, 목이. 이게 집중력이 필요해요. 아주 아주 필요한 건 아니지만 일단 필요해요. 자, 이렇게 줄을 다 지웠습니다. 자, 이제 시작할게요. 검정색으로 바꿔줍니다. 일단 조금 두꺼운 걸로 하고 머리를 그려주는 겁니다. 자신이 편한 대로 그리면 되는 겁니다. 그냥 그리는 거와 다를 게 없죠. 여러분, 그리고 저 이제 이비스 페인트 앱을 깔았잖아요.
약간 이상한 머리. 그래서 이비스 페인트 앱에서 뭐 그릴지 추천받을게요. 뭐 그릴지 추천해주시면은 바로 그립니다. 얇게 해가지고, 그리고 노랑 되나? 그리고 이렇게 나비를 그려주는 겁니다. 약간 꿀벌 같긴 한데 그래도 이건 눈이에요. 잘 안 그려지네. 어? 눈이 짱 크다! 자, 일단 머리는 다 그렸고요. 일단 눈을 저는 이렇게 웃고 있는 미소로 할 거예요. 이분이 이렇게 귀여운 입! 그래서 핑크핑크로 볼터치. 너무 귀여워. 진짜 너무 귀엽잖아. <clears throat> 그리고요. 맛있다. 따라라라란 딴딴딴 따라라라라라라. 빨간색으로 칠해줍니다. 그리고 저는 청바지를 좋아하는 스타일이긴 한데, 잠깐만. 지우개 들어갈게요. 티 지워야겠어. 다른 색으로 할 거야. 조금 더 크게 해가지고 지워졌긴 하지만 괜찮아요. 저희 갈색으로 해볼 거예요. 잠깐만요. 다 지워야겠다. 안 되겠다. 나 불편해서 못 살아. 그냥 다시 하는 게 나아. 다시 하는 게 더 낫죠? 그렇죠. 어차피 이 선들은 굳이 안 지워도 되긴 한데 얼굴에는 꼭 지워야 돼요.
얼굴은 꼭 지워야 돼. 다 안 지워도 얼굴 꼭 지워야 돼. 저는 약간 갈색 느낌으로. 응? 왜 주황색? 약간 살구색으로 머리를 칠하겠습니다. 그림 추천받아요. 만약에 댓글이 중지되어 있다면? 댓글이 중지되어 있다고? 댓글이 중지되어 있으면은 그전 영상에 댓글을 달아주십니다. 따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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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이게 저 오늘 처음 해봤거든요. 근데 처음에는 겁나 어려웠는데 갑자기 쉬워진 거예요. 완전 럭키 비키잖아. 랄랄랄랄라. 여러분 그거 할 수 있으세요? 완전 럭키 비키잖아. 전 럭키 비키잖아. 럭키 비 다시 도전. 전 럭키 비키잖아. 완전 럭키 비키잖아. 전 럭키 비키잖아. 럭키 비키잖아. 완전 럭키 비키잖아. 완전 전 포기요. 자, 다 지웠습니다. 갈색, 갈색. 아, 진짜 짜증. 색칠 중. 너가, 너가, 너가. 자, 이렇게 하고요. 그냥 얇게 하트 하나만 그려줍시다. 그리고 하늘색 들어가가지고 전 청바지를 좋아해요. 그래가지고 청바지 그려줄 겁니다. I'm so happy.
이렇게 보면 얼추 바지 같네요. 그래가지고 검정색으로 이렇게 선을 그려주면 되지롱. 나 완전 천재 아님? 리얼, 레알, 레알로. <clears throat> 신발은 무난하게 갈색으로 가자. 내가 쓴 색들이 나오네. 여기서 전 이걸로 신발을 할게요. 괜찮죠? 짜잔! 완성! 자, 여기에서 문자를 들어가 줍니다. 좋아. 커피타워. 이렇게 완성. 완성, 완성. 커피타워 여기에다 주면은 이게 진짜로 끝. 화살표 눌러서 사진 저장 누르면 오케이 누르면 끝. 자, 그리고 유튜브에 들어가요. 그리고 이 커피 영상 있죠? 눌러 수정 누르고, 수정 누르면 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 여기 이 썸네일에 연필 모양 누르고 맞춤 썸네일 눌러서 나와 빨리. 그럼 이게 나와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요거를 이렇게 하고 완성. 어머?